안녕하세요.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. 컬러 오브 파리는 이 인에서 사 인이 즐길 수 있는 패밀리 플러스 게임입니다. 난이도는 별 세 개 드릴게요. 세팅하겠습니다. 게임판을 가운데 놓고 위층에 빨간색 물감 얻기 칸과 금지 행동 칸이 붙도록 조정하세요. 물감 큐브들과 명성 점수 토큰을 준비하고 그림 카드들을 잘 섞어 더미로 만든 뒤 네 장을 뽑아 각각 이젤에 올려놓습니다. 각자 플레이어 판을 가져가고 원하는 색 발전 마커 세 개를 가져와 각 트랙의 첫 번째 칸에 놓고 조수 미플 세 개, 빨강, 노랑, 파랑 물감 큐브를 하나씩 가져오세요. 이 인일 때는 금지 행동 타일을 이렇게 올려놓고 삼 인일 때는 이렇게 준비해두세요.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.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는데요. 각 라운드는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. 일 단계 조수 미플 놓기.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조수 미플을 한 개씩 비어있는 행동칸에 놓습니다. 금지칸이나 다른 사람이 있는 칸에는 놓을 수 없지만 가운데 있는 흰색 물감 얻기 행동칸에만 여러 개의 미플이 들어갈 수 있어요. 빈칸만 있다면 한 사람이 같은 행동칸에 여러 번 들어가는 것도 가능합니다. 모든 사람이 조수 미플을 배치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. 이 단계 행동 실행하기. 시작 플레이어부터 자신이 내려놓은 조수 미플을 하나씩 눕히면서 그 행동을 실행합니다. 먼저 아래층에 있는 행동들인데요. 한 가지 원색 물감 얻기는 빨강이나 파랑, 노랑 원색 물감 큐브를 가져오되 자신의 물감 큐브 등급만큼 가져옵니다. 두 가지 원색 물감 섞기 행동은 그려져 있는 원색 물감 큐브를 하나씩 내고 해당하는 주황이나 보라, 녹색 큐브를 가져오되 자신의 팔레트 등급 숫자만큼 가져오세요. 세 가지 등화색 섞기 행동은 주황, 보라, 녹색 큐브를 하나씩 내고 검은색 물감 큐브를 가져옵니다. 도구 개선하기 행동은 아무색 물감 큐브 두 개를 내고 개인판의 물감 튜브나 팔레트, 붓의 발전 마커를 한 칸 전진시킵니다. 발전 마커가 여섯 번째 칸에 도착했다면 즉시 육 점짜리 명성 토큰을 얻거나 조수 미플 하나를 얻을 수 있는데요. 받은 조수 미플은 다음 라운드부터 사용할 수 있어요. 발전 마커가 마지막 칸에 도착했다면 즉시 명성 점수 십 점을 얻는데요. 만약 여섯 번째 칸에서 명성 점수 육 점을 이미 얻은 상황이라면 그 토큰을 뒤집어서 십으로 만듭니다. 사 점만 추가되는 셈이죠. 그림카드 하나 가져오기 행동으로 이젤에 놓인 그림카드 중 하나를 가져와 자기 앞에 물감 색깔면이 보이게 놓습니다. 그림 그리기 행동을 사용하면 자신이 가진 물감 큐브를 자기 앞에 그림카드에 놓되 자신의 붓 등급 개수만큼까지만 놓을 수 있어요. 이때 흰색 물감 큐브는 조커처럼 아무 칸에나 놓을 수 있지만 한 그림에서 세 개까지만 사용할 수 있고 그 그림을 완성한 뒤 흰색 큐브 한 개당 이 점씩 감점돼요. 그림카드 아홉 칸을 모두 채웠다면 카드를 뒤집고 사용되었던 흰색 큐브들만 그 위에 올려놓으세요.
위층에 있는 행동들을 알려드릴게요. 시작 플레이어 토큰 가져가기 행동을 하면 흰색 물감 큐브를 한 개 가져오고 삼 단계가 끝날 때 시작 플레이어 마커를 가져오는데요. 현재 시작 플레이어 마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행동을 선택할 수 없어요. 모방하기 행동을 사용하면 아래층 게임판에 놓여있는 조수 미플 중 서있는 조수 미플의 행동을 복사합니다. 게임판 돌리기를 선택하면 삼 단계 때 게임판을 돌릴 때 위층 게임판을 가지 않거나 두 칸 가게 할 수 있습니다. 흰색 물감 큐브 얻기를 선택하면 자신의 물감 큐브 등급수만큼 흰색 물감 큐브를 가져오는데요. 이 칸에만 두 개 이상의 미플이 놓일 수 있습니다. 모든 사람이 조수 미플을 모두 눕혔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. 삼 단계, 다음 라운드 준비. 우선 위층 게임판을 시계 방향으로 한 칸 돌리는데요. 게임판 돌리기 행동을 실행한 사람이 원한다면 가지 않거나 두 칸 가게 할 수도 있어요. 그림이 없는 이젤에 그림을 보충하는데요. 만일 위층 게임판이 백팔십 도 돌아갔다면 이젤에 남아있는 그림들도 모두 새로운 그림으로 교체하세요. 그리고 각자 가지고 있는 물감 큐브를 열두 개만 남기고 버리는데요. 이때 검은색 물감 큐브는 열두 개 제한에 포함되지 않으니까 빼고 세세요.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자신의 조수 미플 중 아래층에 놓여있는 한 개만 세워놓고 나머지는 모두 가져옵니다. 아래층에 미플이 하나도 없다면 다 가져오세요. 시작 플레이어 토큰 가져가기 행동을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시작 플레이어 토큰을 가져오고 없다면 시작 플레이어를 그대로 유지하고 다음 라운드를 시작합니다. 누군가 그림 두 점을 완성했거나 누군가 다섯 번째 검은색 물감 큐브를 가져갔다면 그 라운드까지만 진행하고 게임을 마칩니다. 각자 완성한 그림 카드에 적힌 점수, 검은색 물감 큐브 한 개당 육 점, 발전 보너스로 얻은 점수 토큰을 더하고 완성된 그림 카드 위에 올려진 흰색 물감 큐브 한 개당 이 점을 빼서 가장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 동점이라면 완성된 그림에 흰색 큐브가 적은 사람이, 그래도 동점이라면 점수가 가장 높은 그림을 완성한 사람이, 그래도 동점이라면 검은색 물감 큐브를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승리합니다. 보너스 카드와 화가 타일 숙련자 규칙도 있는데요. 이 부분은 rulebook을 참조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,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